안녕하세요. 사오문입니다. 오늘은 만둣국 같은 거 넣을 그릇 같은 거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이런 식으로 라면 같은 거 넣어도 되는 접시 그릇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요. 안이 이래요. 안이 이렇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색깔은 자기가 알아서 조절하면 될 것 같고요. 모양은 대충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만든 것 중에 꽤 잘 나온 거거든요. 오늘 연구를 하다가 발견을 했어요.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고요. 준비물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는데요. 색깔은 자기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렇게 기본 모양을 만드셔서 자기가 꾸미고 싶은 색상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. 먼저 저는 하얀색으로 할 거기 때문에 하얀 색깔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고요. 그 생모래 통 같은 거 꼭 이거 아니더라도 이 동그라미 크기만 되면 그런 물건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뒷면을 이렇게 해줄 수, 이렇게, 이렇게 점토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 준비해 주시고요. 그런 거 꼭 없으면 그냥 손으로 해도 됩니다. 커터칼 준비해 주세요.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래. 목공풀. 아, 목공풀 필요 없지. 이거 먼저 테이프 심에다가 이 아이들을 넣어주시고요. 이거를 위로 올라오도록, 이렇게 위로 올라오도록, 이렇게 위로 올라오도록 만들어주세요. 이것들이 위로 올라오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게 그릇에 그게 될 거예요. 그 뭐지? 그릇에 면이라고 해야 되나? 윗면이라고, 옆면이라고 해야 되나? 점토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서 점토 양을 좀 플러스 해줬어요. 이만큼은 필요 없는데, 이만큼 많이는 필요가 없는데요. 이 정도는 필요가 없어요. 네, 이 정도는 너무 오버한 거예요. 이 정도도 오버긴 한데, 그냥 이 정도는 그냥 케이크 만들 정도네. 어머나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에로 해줍니다.
위로 올라오도록 해주시고요. 이 상태가 되셨으면 이렇게 올라오게 해주셨잖아요. 이렇게 올라오게 해주셨으면 이 생물의 통으로 이렇게 밑면을 콕 찍어주세요. 이렇게 콕 찍어주시고 여기서 꺼내주세요. 꺼내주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지금까지는 모양이 별로 안 예뻐요. 그쵸? 아, 모양이 정말 안 예쁘게 나왔네요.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커터칼을 이용해서 밑에를, 아, 얘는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아니다, 한번 해주고 갈게요. 커터칼 하기 전에 이렇게 해서 조금 자르기 쉬운 형태를 만들어주시고, 이건 꼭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밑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잘라내주세요. 밑에가 너무 굵으면 보기가 안 좋으니까요. 이렇게 해서 밑에 잘라내주시고 밑에는 그냥 다져주세요. 밑에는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다져주시면 됩니다. 밑에는 이렇게 다져주시고 저는 얘로 한 번 더 찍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왔어요. 나왔는데 이대로 이렇게 동그란 형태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아이고, 이대로 이 부분은 나중에 영상 찍고 나서 조금 다져주도록 할게요. 이 부분은 아이고, 이렇게 동그랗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저처럼 그냥 이렇게 조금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셔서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약간, 그냥 약간 옆으로 퍼진 느낌을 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미니어쳐 <clears throat> 만둣국 <laughs> 담을 용기가 완성이 됐어요. 이거는 예시작이었죠. 얘나 얘 중에 하나로 만둣국을 안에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감사합니다. 빠빠이.